자, 주식 투자 십오 년 경력의 임부장 라이브 방송 하겠습니다. 자, 유월 맞이 라이브 방송이고 저를 시청해 주시는 많은 구독자 여러분들 너무 많이 반갑습니다. 자, 오늘 일 주년 방송인데 여러분들 많이 좀 축하해 주시고 주말 긴급 방송이에요. 호재가 터진 종목이 있어서 긴급 방송 켰고 바로 오월 삼십일 날 화요일이죠. 화요일 날 폭등이 나오는 인수합병 종목을 제가 딱 한 개 준비했습니다. 한 개니까 요거 추천 종목 받아보시고 오월 삼십일 날 여러분들 매수하시면 되겠죠. 자, 천 퍼센트 정도 상승하는 종목을 준비했습니다. 자, 제가 종목은 찾아왔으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숟가락만 얹으면 됩니다. 제가 밥상 다 차려놨으니까 여러분들은 수익을 떠 먹으면 된다. 그냥 떠 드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어제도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 종목 드렸습니다. 그거 받으신 분들은 아마 수익 내셨을 거예요. 자, 어제 종목 못 받았다고 슬퍼할 필요는 없어요. 제가 더 많이 오를 종목, 유월 달에 가장 많이 오를 종목 하나, 딱 하나 갖고 왔으니까 이제 방송 끝까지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이 천 퍼센트 나오는 종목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요거 매매해서 부자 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일 주년 기념으로 바로 오월 삼십일 화요일날 여러분들이 반드시 매수해야 되는 종목 알아볼게요. 다 단타로 수익 챙길 종목이고 바로 태풍 종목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여러분들이 수익 챙길 수 있는 종목이에요. 자, 대략 수익률은 삼백 퍼센트에서 칠백 퍼센트 정도 예상되는 종목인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차트랑 함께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차트 보시면 단기 스윙으로 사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예상되고 있다. 그리고 상승 기간은 삼 일에서 칠 일 정도 안에 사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올 거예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월 삼십일 날 요거 종목 사면 유월 달쯤에는 아마 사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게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종목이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일 차는 사십 퍼센트 정도 오르고 이 차는 백이십 퍼센트, 마지막 삼 차는 오백 퍼센트. 그러니까 결국에 한 달 만에 대략 천 퍼센트 정도 오를 종목이다. 요 종목 여러분들이 반드시 집중하셔야 된다. 일 주년 기념으로 드리는 거다. 자, 오월에 제가 드리는 태풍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정부 지원이 확정이 되었어요. 그 다음에 수급이 서서히 풀리고 있으니까 요 종목은 유월 달에 가장 많이 올라갈 거다. 여러분들을 부자로 만들어둘 종목이라는 거예요. 조정은 확실히 끝났고 이제 확실한 상승 흐름이 있는 종목이고 이제 골든 크로스가 이제 임박했어요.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는 걸 골든 크로스라고 하거든요. 그 골든 크로스가 포착이 됐다. 이 말은 조만간에 폭등이 나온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이렇게 골든 크로스, 그 다음에 장대 양봉이 드디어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이 종목 같은 경우 이 년 동안 이렇게 매집을 하고 있던 종목이다. 시장에서 이 년 동안 잠수를 타고 움직이지 않던 종목이에요. 그만큼 이제 외국인들이나 여의도 기관에서 이걸 매집했다라는 거죠. 이제 매집이 끝나서 조만간에 올라간다. 자, 요 종목 같은 경우 삼십육만 원까지 갔었던 종목이에요. 삼십육만 원까지 갔었는데 지금 육만 원까지 떨어졌어요. 육만 원까지 떨어졌는데 이제 주가가 꿈틀거리고 있다. 육만 원에서 이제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장대 양봉이 두 개씩이나 보이니까 지금이 바로 상승할 수 있는 매수 타점이라는 거예요. 자, 못해도 육만 원짜리가 삼십육만 원까지 올라가겠죠. 본전까지는 올라갈 거예요. 본전까지 올라간 다음에 한 번 더 올라간다. 그러니까 한 달에 몇 배가 오른다? 열 배 오른다. 한 달에 열 배 가는 종목이다. 이게 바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부자 종목이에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을 부자로 만들어 드릴 종목이니까 제가 별명을 붙였어요. 이게 부자 종목이다. 그러니까 이 부자 종목 여러분들 받아가지고 오월 삼십일 날 화요일 날 매수해야 됩니다. 오월 삼십일 화요일 날 매수해야 된다. 오월 삼십일 지나면 늦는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 영상은 이제 한 세 시간 뒤에는 지울 거예요. 너도 나도 살 수 없으니까 너무 많이 사면 주가가 좀 너무 빨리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방송 보신 분들만 살 수 있게 제가 세 시간만 이 영상을 공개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윤석열 대통령이랑 이재용 회장이 동시에 방문하면서 이차전지 배터리 관련해서 너도 나도 지금 투자를 하고 있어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정부에서 밀어주고 있는 사업의 주인공이다. 정부가 지원을 이렇게 많이 하니까 관련 종목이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자, 이제 시장의 트렌드가 이제 다음 상승이 나올 테마는 이제 반도체에서 배터리로 넘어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삼십 조 규모의 시장의 수혜를 받는 종목이 바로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들고 온 대박 종목이라는 거죠. 이 종목이 삼십 조짜리다. 앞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기사까지 나오고 있다. 근데 이게 여러분들에게 오늘 드릴 종목이에요. 이게 열 배 간다는 거예요. 이번 달에 열 배 가는 종목이다. 요 열 배 가는 종목 여러분들을 위해서 공개하겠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배터리 시장은 앞으로 이렇게 계속 성장한다. 차트만 봐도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모습 보여주죠. 그럼 이거 한 달에 열 배 간 다음에 일 년 동안은 이제 백 배도 갈 수 있다. 그런 종목이다라는 거예요. 장기적으로도 상승하는 종목이다. 그러니까 이 종목 여러분들이 반드시 매수하셔야겠죠. 제가 알려드리니까 무료로 알려드려요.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매수 안 할 이유는 없다. 자, 오늘만 해도 대략 이백 분 정도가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이 종목 알려달라고 보내주셨는데, 그래서 제가 다 어떤 종목인지 다 알려드렸어요.
근데 이 종목은 언제 매수해야 된다? 오월 삼십일 날 화요일 날 아침에 바로 매수하셔야 돼요. 오월 삼십일 지나고 유월 달 되면 주가가 너무 많이 오르니까 그 전에 여러분들 매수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좀 간절한 분들만 참여해서 이 종목으로 돈 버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해당 종목 너무 고맙다고 이렇게 댓글도 남겨주셨어요. 이런 거 보시고 여러분들도 따라서 투자하시면 된다.
일 년 정도 뺐죠. 반등 아무.
자, 이제 여러분들 종목 받는 법 알려드릴게요. 자, 위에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칠오일 구육삼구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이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참여라고 이렇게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이렇게 문자 오늘도 많이 보내주셨죠? 참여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해당 종목이 어떤 건지 종목명 딱 적어서 여러분들에게 답장해 드릴게요. 오늘만 해도 백 명 정도 답장해 드렸어요. 종목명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저랑 약속하셔야 돼요. 오월 삼십일 날 매수하셔야 된다. 늦게 하지 말고 제가 알려드리는 타이밍에 맞게끔 매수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유월 달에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열 배 수익 챙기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백만 원 가지고 시작해서 이제 육 개월 만에 우리 십억 달성할 수 있도록 다 같이 노력해 봅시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요 돈 보이시죠? 요게 십억 정도 돼요. 십억이 진짜 큰 돈처럼 보이는데 생각보다 이렇게 현금으로 뽑아 놓으면 얼마 안 된다. 우리가 한 푼 한 푼 모아가지고 십억 만들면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 돈 벌고 부자 되는 거 도와드릴게요. 제가 유튜브 시작한 이유는 이제 돈 때문이 아니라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랑 소통하고 제가 추천 종목도 드려서 다 같이 좀 부자 됐으면 좋겠어서 방송 시작했습니다. 여의도의 그 악질 세력들 다 같이 물리치고 우리 한번 부자 됩시다. 자, 부자가 되는 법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 위주로 매매하시면 여러분들이 계좌 불어날 수밖에 없다. 제가 하루 종일 차트창을 보고 있다가 좋은 종목 나오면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야말로 대박 종목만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니까 여러분들이 돈 벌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돈 벌고 싶으신 분들은 태풍 종목 매매하셔야겠죠. 단기적으로 사십 퍼센트 정도 오르고 이제 한, 한 달 만에는 열 배 정도 오를 종목. 자, 어떤 건지 나도 좀 종목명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은 위상단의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칠오일 구육삼구 번호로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 개인 번호로 뭐 낮이나 밤이나 상관없어요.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저랑 저 연구원들이 문자 오는 거 확인하고 답장 드릴 거예요. 답장 뭐 종목명 딱 적어서 답장 드릴 거다. 그럼 여러분들은 그거 따라서 오월 삼십일 날 매수하시는 거죠. 주말 동안 공부하시고 오월 삼십일 날 매수해서 사십 퍼센트, 그리고 한 달로 보면 열 배 정도 수익 챙기면 됩니다. 이게 일 주년 이벤트예요. 일 주년 이벤트니까 백 퍼센트 무료겠죠. 여러분들은 운이 좋으세요. 일 주년 이벤트 딱 들어왔으니까. 맞죠? 자, 급등 전에 마지막 횡보다. 이 횡보, 횡보가 끝나는 시간이 다가왔어요. 그러니까 제가 차트를 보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차트를 보니까 이렇게 움직이기 시작했잖아요. 차트가 드디어 움직이니까 이제 얼마 올라간다? 이렇게 열 배 올라간다. 열 배 올라가니까 열 배 오르기 전에 여러분들 매수하셔야 됩니다. 차트가 이제 관리가 끝났어요. 그 상승만 남았다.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통틀어서 가장 크게 오를 종목이 바로 오늘 추천 종목이에요. 자, 조정은 이제 확실히 끝났고 이렇게 차트를 봐도 수급이 들려오고 있다. 수급이 막 들어오고 있다. 수급이. 그러니까 조만간에 이렇게 이렇게 상승 올라가겠죠. 상승. 급등 랠리, 급등 크로스가 임박한 종목이에요. 여러분들. 요 상승 출발한 종목 요번 달에 유월 달에 여러분들 몇 배 간다고 했죠? 제가 열 배 간다고 했습니다. 열 배, 열 배 가는 종목 여러분들 매수하셔야겠죠. 자, 종목명은 제가 다 알려드린다. 여러분들은 저 따라서 매매만 하면 계좌 불어날 수 있다. 이렇게 보합하다가 이제 폭등 열 배 이렇게 올라갈 종목이 종목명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하신 분들은 이제 위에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칠오일 구육삼구 번호로 숫자 칠 이렇게 칠 딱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숫자 칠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상승이 나온 종목 유월 달에 열 배 가는 종목이죠. 열 배 가는 종목 제가 알려드립니다. 종목명 딱 적어서 답장해 드릴 거예요. 이게 일 주년 이벤트고 저는 돈이 많아요. 돈이 많으니까 더 이상 제가 돈을 벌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 영상 시청해 주시는 시청자분들 돈 벌게 해드리는 게 제 목표예요. 그러니까 제가 유튜브를 개설했고요. 그러니까 무료다. 무료로 제가 나눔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 제가 나눔 해드리는 종목으로 여러분들 돈 좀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아무나 보내지 말고 좀 수익이 간절한 분들, 절실한 분들만 보내주세요. 뭐 주식 잘하시는 분들은 이제 다른 종목으로 돈 버시고 좀 최근에 손실이 많다, 그게 좀 힘들다 하시는 분들만 참여해 주세요. 아무나 참여하지 말고 좀 수익이 절실한 분들만, 간절하고 절실하신 분들, 간절 또 간절하신 분들만 이제 위에 제 번호 공일공 이칠오일 구육삼구 번호로 이제 숫자 칠 여기 있, 있죠. 여기도 칠이라고 딱 적어서 문자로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렇게 열 배 나오는 종목 딱 한 개, 한 개 알려드릴게요. 한 개 알려드릴 거니까 일 주년 이벤트니까 저 많이 좀 축하해 주시고, 저 축하해 주신 분들에게는 이렇게 열 배 상승하는 종목 알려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다음 주에 조금 단타칠 종목도 제가 알려드릴게요. 단타칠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반도체라든가 신약 관련 테마를 여러분들이 집중하셔야 돼요. 자, 반도체 관련 테마의 추천 종목은 삼성이나 그 다음에 에스케이 하이닉스 요거 두 개 추천드리고, 신약 관련 테마는 이제 메지온이라든가 메지온, 그 다음에 삼성제약 요 두 개. 요게 알츠하이머 치료제를 개발했어요. 그래서 다음 주에 막 오르겠죠. 그게 삼성제약이다. 그 다음 반도체 같은 건 이제 반도체 호황이에요. 반도체가 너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이제 바닥을 찍고 올라갈 일밖에 없다. 그래서 좀 화요일날 단타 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삼성전자랑 에스케이 하이닉스 요거 두 개 집중하시고, 그 다음에 신약으로는 메지온이라든가 이제 삼성제약, 알츠하이머 치료제 개발한 삼성제약 요거 두 개, 그러니까 네 개 집중하시면 돼요. 요걸로도 여러분들 단타로 수익 챙기면 됩니다. 제가 알려드렸어요. 그리고 단타 말고 좀 스윙해서 막 이 단타로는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 낼 수 있죠. 근데 나는 좀 막 열 배씩 좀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clears throat> 아, 목이 안 좋네요. 그래도 방송은 계속 해야겠죠. 자, 다시 열 배 정도 먹고 싶으신 분들은 요 일 주년 종목을 매매하셔야겠죠. 승부수를 띄운 종목, 그러니까 한 방에 엄청 올라갈 종목이죠. 요거 같은 거는 한 달 동안 열 배 올라간다. 아까 그 종목은 하루 이틀 한 십 퍼센트 먹을 거고, 요 승부수 띄운 종목은 열 배 간다. 유월 달에 열 배 가는 종목이 바로 이 종목이다. 왜냐면 이 년, 이 년 만에 올라가는 거예요. 이 년 만에. 그러니까 많이 오르겠죠. 지금 필요한 거는 여러분들 스피드예요. 요건 오월 삼십일이 지나면 살 수 없다. 화요일 날 반드시 사야 되는 거예요. 열 배 올라가는 종목. 제가 열 배 올라가는 종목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려요. 열 배 올라가는 종목이 궁금하다. 주식 십오 년 경력장에 임부장이 알려주는 진짜로 아껴놓은 종목, 일 주년 기념 종목, 십오 년 투자 경력이 다 녹아 들어간 엄청 힘들게 찾은 종목, 바로 이 종목이다. 궁금하신 분들은 이제 구독해 주셔야 돼요. 그냥 못 알려드리고 구독해 주시고 공일공 이칠오일 구육삼구 번호로 숫자 칠이라고 딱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임부장이 십오 년 경력 걸고 승부수 띄운 종목이 어떤 건지 답장해 드릴게요. 아시겠죠? 요거 받아보시고 여러분들 열 배 수익 챙기시면 됩니다. 주말 동안 열 배 수익 챙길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는 이제 삼성이라든가 에스케이 하이닉스, 그다음 메지온, 삼성제약 이렇게 집중해라고까지 제가 종목 총 다섯 개 드렸어요. 총 다섯 개 드렸는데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만큼 돈이 있는 만큼 매수하시면 돼요. 자, 근데 오월 삼십일 날 제가 추천드렸던 히든 종목 한 개는 꼭 사셔라. 요거는 유월 달에 대장주니까, 유월 대장주니까 여러분들이 꼭 사셔야 돼요. 아시겠죠? 가격이 한 열 배까지도 열려 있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긴급 호재가 지금 터졌다. 이거는 꼭 사셔야 돼요. 아시겠죠? 확실한 근거로 알려드리는 종목이니까. 자, 이천이십이 년 지나고 이천이십삼 년 이 년 통틀어서 대장주가 바로 아까 제가 추천드린 종목이에요. 자, 이렇게 이 년을 기다린 종목이다. 이 년 동안 이렇게 매집이 끝나서 올라가는 종목, 요 일 주년 기념 종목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요거 안 하시면 진짜 후회해요. 여러분들 방송 잠깐 멈추고 위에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칠오일 구육삼구 번으로 숫자 삼 보내놓으시고 여러분들 주말 동안 할 일 하시면 돼요. 그러면 답장 올 거 아니에요. 답장이 오면 오월 삼십일 날 화요일 날 요 종목 아침에 자지 말고 아침 아홉 시에 딱 일어나서 여러분들 매수 한번 해보세요. 어떻게 되나? 몇 배 올라가는지 한번 보세요. 몇 배 올라가는지 보고 많이 오르면 저한테 고맙다고 말도 한 번씩 해주시고, 왜냐하면 제가 무료로 알려드리잖아요. 그러니까 요 종목 반드시 제 개인 번호로 이제 종목 물어보세요. 전화해도 되고 문자 보내도 되니까 뭐 보내시면 제가 다 답장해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주말 이제 방송 끝낼 거예요. 제 목이 안 좋아서 주말 잘 보내시고 오월 삼십일 날 해당 종목 매수하시고 다 같이 돈 버시고 또 라이브 방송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